그날 이후 대한민국 주체로서의 시민들은 한치의 두려움도 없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습니다. 비상계엄의 위법성, 국가 정상화를 향한 목소리를 높였고 이는 보수의 심장, 대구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이제 대통령 윤석열의 시간을 멈추기 위한 민주시민의 시간이 시작된 겁니다.
약간 교과서에만 보던 거를 봐가지고 조금 신기한 것도 있었고 약간 무서운 것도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은 분명하게 삼권 분립이 되어 있는 국가인데 대통령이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군대를 정말 사적으로 사병처럼 발동했다는 거에 굉장히 충격이 컸고 어, 이런 대통령을 과연 우리가 계속 지켜보고만 있어야 되는가 하는 좀 국민으로서 어떤 회의감도 들었습니다.
부끄럽지도 않은지. 그리고 오늘 또 모여가지고 뭐 탄핵에 대한 트라우마 운운하고 이런 여러 가지 있어서 일들을 보면서 아, 서울로 가야 되구나 하다가 열차표나 이런 게 마땅찮아 오늘 이 자리에 온 것인데 결국에는 너무 뻔뻔하고 우리 사실 치욕스럽습니다.
당연히 탄핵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래도 국민의힘 의원들이 그래도 양심이 있으면 표를 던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회까지 들리도록 구호 한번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내란 수괴 윤석열을 탄핵하라! 윤석열을 체포하라! 윤석열을 탄핵하자!
그 저희도 예측을 못했습니다. 저희도 그날 정도는 한 많으면 한 오천 명에서 팔, 팔천 명? 사실 그렇게 준비를 하고 생각했는데 저희도 예측 밖의 사태가 벌어지는 바람에 충격이었고, 사실 저희가 행진을 시작했는데 행진, 행진이 맨 앞 달고울대로로 들어갔거든요. 마지막에 또 아직도 맥도날드 있는 거예요. 거기 대구백화점 앞에. 이거 <laughs> 설명할 수 없는 상황. 사실 저도 저희도 참 충격이었어요. 이게 지금 대구 시민, 대구가 무슨 무슨 초롱송 이런 편하지만 이렇게 많은 시민들이 함께하고 있다.